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촬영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원래는 일주일에 한 번씩 촬영해서 올리려고 그랬는데 이제 사정이 여의치 않습니다. 가능하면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카페에 오시는 분 많은데 여기 출석을 보면은 많이 얘기를 안 하세요. 와서 반갑습니다 한마디만 하고 가시면 좋으려만 오시는 분만 계속 오시고 안 오시는 분은 계속 안 오세요. 질문하기 보면 되게 많이 자유수다방이나 여기 질문하기 보면은 글이 많이 올라오는데 출석 체크를 안 하세요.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같이 하시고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편하게 카페에 좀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시험 공부에 대해서 많이 글이 올라오는데 언제부터 공부해야 되고 어떤 과목부터 해야 되고 지금 1차예요, 2차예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요거 잠깐 카페 글 잠깐 소개해 드리고 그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자유수다방 보면은 꽤 밀렸죠. 의료직에 계시는 분 어떻게 하시나요? 딱 보시면 만만치 않은 공부라 국시만큼 어렵다 생각 드네요. 국시 열심히 하시면 돼요. 그만큼 값어치가 있어요. 쉬우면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죠? 민간 자격증 많잖아요. 요새 몇 시간이다. 8시간만 이렇게 틀어놓으면 그냥 다 준다. 민간 자격증. 그런 건 쉽게 따지면 의미가 없잖아요. 근데 저희는 좀 어려운 만큼 이걸 취득하면 많은 혜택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내년 시험 플랜 미리 열심히 하시면 돼요. 화이팅! 화이팅! 자, 민트로님 화이팅! 또 이직하신 분 계실까요? 열심히 하시면 되고, 솔직히 취업되나요? 취업돼요. 취업돼요. 그러니까 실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손해사정사 하면 자회사하고 독립손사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자회사에는 뭐 서베이라고 하거든요. 조사하는 업무도 있고 뭐 위탁하고 막 그런 분 있는데 크게 그렇게 나누면 실적으로 이제 40대 후반이면 그런 데는 안 돼요. 가만 위탁, 자회사 중에 위탁 정도 가는데 시끄러 요쪽으로 손사일이나 뭐 의료계통 보험 그쪽 아니면은 위탁 가서 한 1년 공부하시고 독립손사 하시는 게 훨씬 낫고, 아니면 어느 정도 내가 영업력이 있다. 여기서 말하는 영업력이면 뭐 가서 명함 주면서 막 이런 게 아니고 실제로 주변에 뭐 보험사 직원이라든지 뭐 지인들이 많다. 그러면 독립손사 바로 하셔도 돼요. 그렇습니다. 다음에 솔직히 취업되나 신체 준비 비율은 의미가 없고 실적으로 30조 뽑고 재물을 토이 모이는데 실적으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거 신체뿐이 없어요. 차량은 필요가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필요가 없어요. 대물직업만 차량 있잖아요. 대물직업만 따는 거고 재물은 많이 포함 상태라서 여러분들이 자격증 딴다 한들 거기 가서 생존하기가 힘들고, 신체는 그나마 이거 자격증 취득하시면 밑에 보조인을 넣을 수 있고 여러분이 직접 할 수도 있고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넓습니다.
손해사정사 2차 개정 문제 언제 나오나요? 계속 나오는데 개정 문제 따로 없습니다. 따로 없고 여태까지 제가 올해 계속 개정 문제에서 올린 거, 이 지금 판매되는 게 개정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하는 거 열심히 하시고 나중에 제가 한 5월달? 5, 6월달 돼서 다시 이제 풀어드리면서 개편되는 거, 중요한 거, 이슈되는 거 다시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나온 것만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질문하기 보시면 그때 시험에 대해서 질문하기, 이런 분 거의 없어요. <laughs> 무슨 얘기냐, 2002년도 지금 올해 1차 봤는데 내년에 만약에 2차를 떨어지면 내후년 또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년에 1차를 또 보면 그해 2차 보고 그 다음에 2차 볼 수 있냐? 저는 이제 가능하다고 알고 있고, 근데 이분은 이제 내년에 1차를, 그러니까 올해 1차 보면 내년 1차 면제잖아요. 근데 1차를 다시 보는 거래요. 근데 그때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 그럼 불합격입니다. 불합격입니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그 생각하지 말고 일단 올해 1차 붙었잖아요. 내년 지금 6개월, 8개월, 9개월 정도 남았는데 충분합니다. 열심히 하시면 붙을 생각을 먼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님, 아이디가 영님이니까, 지금부터 열심히 해서 2000 내년 붙으면 이런 고민 없어지잖아요. 다음에는 과실상계 세 가지 조건에서 이렇게 올렸는데, 네, 그래요. 네, 그래요. 넘어가겠습니다. 네, 조금만 공부하시면 되고, 너무 여기, 예, 넘어가겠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강의 한 번만 들어보시면 과실상계, 손익상계 실적으로 한 10번 정도 얘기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공부를 안 하신 것 같고, 후기, 멘트, 기출문제 강의. 그리고 저기서 한번 제가 어딨지? 제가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 피보험자에서 그래서 제가 동영상 올려드린다고 했는데 어딘지 모르겠네요. 그걸 찾아서 변경. 아, 요거 촬영, 요거 구분 없이 1차 합격하시면 두 번의 응시기가 있는데 정말 구분이 있대요. 그러니까 처음에 1차 접수할 때 신체냐 차량이냐 그렇게 지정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한 번뿐이 못 본대요. 만약에 1차를 뭐 신체했으면 다음에 할 때는 다시 1차를 차량하려면 다시 1차를 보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1인 1분에서 계약법? 네, 요거 어디 갔지? 자동차 보험 있었는데 여러분이 질문하신 거 자동차 보험 요분 거만 얘기하고 어딨지? 요거 꽁꽁 얘기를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어딨지? 어딨지? 어딨지?
너무 들어갔네? 운전 피보험자. 어딨어. 아, 이거는 아닌데? 운전 피보험자가 아니고. 하도 오랜만에 들어가지고 <laughs> 자주 들어와서 답변을 해드려야 되는데 못 찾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못 찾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문제를 계속 올려요. 의학해가지고 몇 개야? 많아요. 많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올렸는데 여러분 지금 따라오세요. 빨리 따라오시고 혼자 공부하기 힘들어요. 나중에 못해요. 나중에 해야지 하면은 그때 한 달 전에 한 달뿐이 안 남아요. 그러니까 빨리 하셔야 되고 지금 하는 게 약간 쉬운 문제 있지만 약간 어려운 문제 있고 기출문제도 들어가고 그랬거든요. 의학은 방법이 없어요. 계속 볼 수밖에 없어요. 외우는 것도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구구단 여러분 뭐 요령껏 외웠어요? 그냥 외웠잖아요. 요령 있나 요새? 하여간 저는 그냥 외웠어요. 무척. 계속 보고 계속 암기하고 2는 2, 2, 3 해가지고 계속 외웠어요. 근데 의학은 어쩔 수 없어요. 그냥 그렇게 외우고 지금 올리는 건 최소한이라고 그랬죠. 최소한. 기출, 그러니까 시험 보고 오신 분들이 가끔 그래요. 너무 부족했다. 맞아요. 부족해요. 근데 그걸로 떨어지진 않아요. 제 것만 열심히 했어도 과락은 안 되고 합격할 수 있고 많은 분들은 합격하셨어요. 그러니까 믿고 따라오시면 되고 여기서 제가 양을 더 늘리잖아요. 타 학원하고 똑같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제 거도 못 보는데 제 거도 많다고 하는데 그죠? 여기서 더 늘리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따라오시고 이제 이번 주 한 두세 번만 의학하고 다음부터 이제 제3보험이나 제3보험 할게요. 제3보험 들어갈 할 거니까 그때는 약간 생각하는 거. 지금은 글씨 쓰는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다 글씨 써서 이렇게 올리는 건데 3번 이상 써서 이렇게 예쁘게 다 올리시거든요. 지금. 이렇게 지금은 이제 손도 아프고 짜증 나고 <laughs> 그런데 의학만 지나면 조금 머리 쓰는 거 꿈끼 깨깡 <laughs> 발음 안 돼 맨날. 꿈끼 꾀 깡끄님 열심히 하고 계시고 이분 말고 많이들 하셨어요. 이렇게 보시면 오늘만 많이 안 올리신 거고 실적으로 보시면은 봄봄님도 자주 오고 니플레이심님 세 번만 요새는 잘 안 보이시는데 빨리 오셔야 돼요. 그래서 영어 안 읽을게요. 요거하고 요거 <laughs> WP KY 해가지고 많이 따라오시는데 고민님도 많이 오시고 근데 빨리 오세요. 같이 하시고 공부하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시간이 벌써 8분이나 9분째네. 9분인데. 자, 여기 그때 생각은 안 나는데 제가 말씀을 드리면 피보험자 때문에 많이 헷갈려 하세요. 그래서 이거예요. 이제 간단하게 간단하게 얘기하고 빨리 갈게요. 그냥. 자, 여기가 보험자가 있고, 예, 보험자가 있고 기피가 있고 운전한 사람이 있겠죠. 허피가 되고 뭐 문피가 하고 여기 피해자가 있으면, 피해자가 있는데 만약에 얘한테 만약에 얘가 무면허를 했을 때 피해자가 무면허 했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 대인 1 따져봐요. 대인 1은 오케이, 대인 2는 no 오케이. 그렇죠. 무면허 면책이잖아요. 근데 기명 피보험자를 통해서 할 수 있다고 이제 말씀인데, 할 수 있을 때가 있고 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그거는 사례마다 다 틀려요. 실적으로 얘가 기명 피보험자가 운전, 그러니까 아들이라고 표현을 할게. 아들이 무면허 있고 음주한 거 알았어. 알면서도 자동차 키를 줬다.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무조건. 근데 이거 모르고 했다. 얘를 통해서 개별 적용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만약에 얘가 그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보유자 책임 이런 거 있는데 얘가 뭐 특약 같은 거 있다. 특약은 개별 적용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들이 기명 피보험자를 위해서 돼요 안 돼요 물어보면 몰라요. 저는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실적으로 그건 따져봐야 돼요. 시험 문제도 된 게 있고 안 된 게 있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따져봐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고, 자, 이제 끝. 자, 끝. 끝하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거 오늘, 자, 이제 시험 공부 어떻게 해요? 이제 7월, 아니 11월 오늘 중순이잖아요. 거의 말 정도 됐죠. 말 정도 됐는데 시험 공부 어떻게 해요? 1차부터 해요? 2차부터 해요? 근데 지금 늦었어요. 1차 하기는. 2차부터 하는 겁니다. 2차 공부하시고, 2차 공부하시고 두 번, 최소한 제 강의 두 번 들으셨죠. 왜? 시간이 짧아요. 동영상이 40분뿐이 안 되고 되게 짧게 했기 때문에 두 번 충분히 들을 수 있어요. 두 달 안에 할 수 있고 그렇게 해야 되고요. 이제 현실이죠. 이제 현실입니다. 공부 열심히 하셔야 돼요. <laughs> 하지 말라고 할 때는 언제고 또 이제 열심히 하래요. 자, 열심히 해야 되고 누구나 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누구나 열심히 하면 취득할 수 있는 게 저희 자격증 시험이고 열심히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11월 달, 12월 달 하고 1월 달, 늦어도 2월 달 안에 2차를 끝나셔야 돼요. 두 번, 세 번 보셔야 되고, 책도 두세 번 봐야 되고, 그래서 2월 달 중순부터, 아니 3월, 4월 달 두 달은 어떻게 하시냐? 1차부터 하시는 거예요. 1차만 하는 거예요. 1차만 하시는 거예요. 1차만 해도 충분하고, 대신에 이제 작년에 한번 보셨거나 어느 정도 베이스가 있다. 그러면 한 달 정도면 가능해요. 1차는. 왜냐, 제 문제집 진짜 세 번만 보시면 1차는 한 80점, 90점 고득점 나옵니다. 고득점 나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게 공부하셔야 되고, 그렇다 1차를 너무 강간해서 그냥 너무 가시면 안 돼요. 그 1차도 중요해요. 엄청 중요해요. 1차가 1차를 붙어야지 2차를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중요하니까 절대 간간해서 그냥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시험 문제 어떤 거부터, 그냥 시험 과목 어떤 거부터 공부해요 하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친구가 있다. 자동차 보험, 근재, 책임 근재는 한 친구고 의학하고 재산보험은 같은 친구인데 제 생각에 보편적으로 자동차, 근재, 재산보험, 의학 이런 식으로 공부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정해진 거 없어요. 본인이 만약에 지금 의료인이 많은데 의료인이다 그러면 의학부터 하세요. 의학 한번 봐도 그냥 에이 이런 거 이렇게 자신감이 탁 팍 들을 거예요. 그러다 제3보험 하시고 그 다음에 자동차 책임근재 아니면 책임근재 자동차 하셔도 되고 방법은 없어요. 그냥 여러분이 좋은 거 편한 거 자신 있는 거 먼저 공부하시면 돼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거를 너무 고민하지 마. 그 고민할 시간에 그냥 하나를 더 보시면 돼요. 하나를 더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지금 이제 12월 달이면 이제 마음 잡고 공부할 때거든요. 이제 작년 시험, 올해 시험 보신 분, 뭐 운이 좀 나빠서 떨어지신 분들 이제 마음 잡고 같이 공부하시면 돼요. 내년에 붙으면 되죠. 걱정하지 마시고 같이 하면 되고, 요 출석 체크도 같이 여러분이 어디 소속됐다, 소속감 느끼기 좀 친근감 있잖아요. 여기 하면은 가끔 아, 출석했네 하면은 조금이라도 친근감 들지 않아요? 같이 공부하자. 공부하자 그 취지니까. 그래 여기도 스터디방에도 같이 공부해요. 여기 하루에 10명씩 들어오는데 <laughs> 출첵은 한두 명. 요거 문제 하는 사람도 없어요. 제가 처음 들어오시는 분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엄청 많아요. 이렇게 보면은 빨리 이제 시간이 15분이 지나버렸네. 그죠? 이렇게 보시면 중간쯤에 이렇게 보시면 항상 제가 체크를 해요. 체크를 해서 이렇게 보면 오늘 이렇게 올라오시잖아요. 항상 여기에 써놔요. 안녕하세요 해서 여기 중간에 여기 카페 목록에 스터디방 있습니다. 혼자 공부하는 것보단 같이 공부하는 거 좋아. 이렇게 했다. 빨리 오세요. 이렇게 쪽지를 메일을 보내든가 쪽지를 보내든가 댓글에 이렇게 달아드리거든요. 들어와서 편하게 부담감 느끼지 마시고 다 똑같잖아요. 다 공부하려고 오신 분이잖아요. 저 하나 믿고. 그러니까 여기 와서 같이 공부하시면 좋고 여기 와서 댓글 같은 거 어려운 것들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어렵게 질문해도 제가 아무리 황당해도 답변해드리잖아요. 그죠? 어려운 것들 1차 있잖아요. 이거 솔직히 전 요런 거 제가 답변해드리잖아요. 이거 1차보다 2차 뭐 그런 거 어딨어? 요런 거 이거 뭐라 안 하잖아요. 이거 몰라서 물어보니까 제가 답변을 해드리지만 제가 자신이 없어도 정확한 지식이 아니래도 제가 아는 거 답변해 드릴 테니까 이런 거 말고 이제 실제로 여러분이 힘든 거, 또 공부하다가 너무 안 되는 것들 있잖아요. 안 외워지는 게 꼭 있어요. 그런 것들. 저 아직도 못 외우는 거 있어요. D코드 있어요. C, C, D 막 그런 게 41.1, 40, 뭐 있어요. 나 또 못 외워. 하여간 <laughs> 보면 아는데 그런 거 있는데 여러분들 안 해온 거 있고 힘들어 하시는 것도 있고 불안감도 있고 지금 잘 앞으로 가고 있나 가끔 의구심도 들지 않아요, 여러분? 그랬을 때 이런 거 글 올리면 옆에서 댓글 같은 거 많이 남겨드리거든요. 저도 물론 남겨드리지만 요분들 꿈깨 또 많이 딴 분이 왜 안 나와? 하여간 다른 분들이 많이 남겨드릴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자주 올게요. 자주 동영상 올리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소통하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질 거고요. 같이 공부해요. 이제 공부하자는 소리 이제 잔소리 같은데 이제 그만할 거고 <laughs> 여러분들 안 하는 것 같아. 안 하는 것 같아서 이제 공부해서 충분히 됩니다. 충분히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충분히 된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같이 공부해서 내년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